안녕하세요 여러분, 네일리스트 미대입니다. 미용사 네일 부분, 이번에 인조 네일 분야에서 네일 랩 extension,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랩의 종류 중에 실크 extension이 추가가 됐죠. 많이 어려워서 시험을 뭐 중도에 포기하거나 뭐 이러신 분들 얘기를 들었는데요. 어쨌든 랩 extension 요청이 많아서 오늘 제가 포인트를 콕콕 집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필요한 재료부터 먼저 보시고 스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자세한 재료 소개에 앞서서 뭐 정확한 세팅 방법이라든지 바구니에 어떻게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는 영상 오른쪽에 I자 버튼을 클릭하셔서 보시면 되시겠고요. 자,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먼저 glue dry. Glue dry 역할은 glue를 빨리 경화시켜주는 경화제죠. 자, glue dry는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어요. 재료상에 가보시면. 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허리업. 허리업 제품이 가장 경화가 빨리 됩니다. 허리업 glue dry 하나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shiner예요. 인조 네일은 마지막에 광을 내줘야 되죠. Shiner는 2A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자, zebra file은 180 grit을 준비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100 file은 너무 세고 또 220 정도는 너무 가늘어서 filing이 빠르게 안 되죠. 180 정도 grit이 가장 적당하다고 보고요. 자, 그 다음에 wood file, 그리고 sanding block. Sanding file도 뭐 이런 화일 형태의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요 화이트 sanding block이 가장 표면이 잘 매끄럽게 잘 갈리는 것 같아요. 화이트 sanding block. 자, 그 다음에 인조네일 교시에서는 필수죠. 꼭 빼놓지 말으셔야 되는 거. 자, 고글, 그리고 실크 핫가위 하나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혹시나 뭐를 피가 나면 안 되죠. 절대 안 돼요. 자, 지혈제. 지혈제는 모든 교시에 다 세팅이 돼 있으셔야 돼요. 자, 지혈제, 그 다음에 glue, 젤 glue. 젤 glue도 컬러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실버도 있고 골드도 있고, 하지만 제형이 가장 thick해서 초보자분들도 사용하기 편한 게 요 빨강색이죠. 자, 빨간색 젤 glue, 그 다음에 IBD filler powder. 자, 그리고 light glue죠. Light glue는 골드 색깔. 우리가 흔히 gold glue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뭐 요것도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실버도 있고 다른 뭐 까만색으로 포장된 것도 있고, 제가 써본 결과는 제일 요 골드 색깔, 띠를 두른 gold glue를 가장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뭐 멸균 거즈랑 솜은 규정에 맞게끔 세팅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dust brush. 자, 그리고 손소독제, 스프레이 타입 용기에 손소독제를 가지고 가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실크. 자, 실크는 soft touch. 뭐 무조건 soft touch 가장 선호되고 가장 흔하게 쓰이는 제품이죠. Soft touch 실크를 준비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큐티클 오일 마지막으로 하나 준비하셔야 되겠죠. Wood file을 이용해서 shape은 round로 잡아주세요.
화이트 sanding buffer로 손톱 표면을 정리해 주겠습니다. 자, dust brush로 먼지를 깨끗하게 제거해 주시고요. 자, 이제 실크를 재단을 할 건데요. 자, 실크는 손톱을 만들 때 잡아당길 길이를 고려해서 넉넉하게 자르신 다음에 모델 손톱 사이즈에 맞게 재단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크를 접착하기 전에 다시 한번 모델의 손톱 사이즈와 실크에 재단된 사이즈가 일치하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요. 실크 끝을 일으킨 다음에 밑에 종이 부분은 살짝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실크를 접착할 때는 왼쪽 한쪽 사이드부터 붙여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 포인트에서 모자름은 없는지 너무 넘치지는 않는지 확인하시면서 실크를 접착해 줄게요. 혹시나 손톱 부분보다 너무 넘치는 곳이 있으면 실크 가위로 적당량 재단해서 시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글루를 도포해 줄게요. 글루를 도포하실 때는 손톱 중앙 부분에 글루를 떨어뜨린 후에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큐티클 쪽, 사이드 쪽으로 이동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글루를 짜시게 되면 손톱 살에 묻을 염려가 있으니까 조심조심 조금씩 하세요. 손톱 바디 부분에 글루를 다 도포를 하셨으면 이제 연장해줄 길이의 실크 부분에 글루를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글루를 얇게 도포하셨으면 필러 파우더를 소량 뿌려주세요. 자, 다시 한번 글루를 자, 이제부터 커브를 만들어 줄 건데요. 이때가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글루 드라이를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커브를 조금씩 잡아주시고요. 자, 글루를 아주 소량, 아주 극소량 사이드 부분에 살짝 뿌려주신 후 커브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커브는 실크가 구겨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힘 조절을 좀 적당히 하셔야 되겠죠. 약간 밑으로 이렇게 처지듯이 살짝 실크를 당겨주시면 되세요. 자, 보시는 것처럼 1차적으로 어느 정도 커브의 모양과 손톱의 길이가 맞춰졌으면 전에 했던 작업을 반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글루를 다시 적당량 도포하시고요. 자, 역시 필러 파우더를 얇게, 필러 파우더 양이 글루보다 너무 많으면 투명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글루 양을 조금 더 많게 해서 조절하시면 아주 깨끗하고 투명한 손톱이 완성될 거예요. 실크를 살짝 안쪽으로 또 밑부분으로 당기면서 커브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손톱 프리 엣지 부분이 어느 정도 모양을 갖췄으면 이제 클리퍼를 이용해서 길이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드를 자를 때는 조금 신중히 조심하시면서, 자, 이제 손톱의 두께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과정은 반복이세요. 글루를 도포하고 필러 파우더를 손톱을 둥글려 가면서 뿌려줍니다. 실크가 규정 두께만큼 두꺼워지기 전에 C커브를 잡아주시는데요. 요렇게 손을 넣고 보시면 원이 잘 제대로 완성이 됐는지 보이실 거예요. 이제 그게 힘드신 분들은 자, 요런 핀칭봉, 맞는 핀칭봉을 이용해서 손톱 밑에다가 딱 두시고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손톱 길이, 모양, 그리고 C커브까지 잡아주셨으면 두께를 만들어줘야 되겠죠? 두께와, 자, 여기 하이 포인트 살짝 꺼져 있죠? 지금 보이시나요? 이 부분을 매끄럽게 위선을 만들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글루는 도포하실 때 전체를 다 하실 필요는 없고요. 부분 부분 모자란 부분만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리고 필러 파우더를 뿌릴 때는 손톱 살에 넘치지 않게끔 뿌리셔야 글루를 도포했을 때 글루가 살에 타고 들어가지 않겠죠.
글루 양이 많아서 손톱 끝에 물방울이 질 수 있으니 paper towel 이용하셔서 끝을 닦아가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되도록 glue와 필러 파우더는 이 큐티클 쪽에는 모이지 않게끔 해주시는 게 실크 extension을 좀 잘 하시는 방법이에요. 여기에 많이 모이게 되면 나중에 filing 할 때 엄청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큐티클, 여기는 이제 실크가 두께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필러 파우더로 굳이 두께를 만들어 주실 필요는 없으세요. 자, 어느 정도 능선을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전체적으로 glue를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께와 high point, 완만한 곡선 만드셨으면 이제 glue dry를 뿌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커브 한번 다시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표면이 다 굳었으면 filing을 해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보이시나요? filing을 거의 할 게 없게끔 만들어요. 자, 여기 두께도 그렇고 너무 두껍게 glue와 필러 파우더를 도포를 하시면 filing 할 때 시간을 많이 까먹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모양 잡고 능선 잡고 하는 시간을 오히려 조금 할애를 하시고 filing 할 시간을 줄이시는 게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자, 손을 딱 지지해서 잡아주시고 우리 시험은 정 square죠. 자, 사이드에 파일 넣어주시고 자, 스트레이트로 처지거나 올라타지 않게끔 주의해서 filing을 해주시고요. 또 하나 정 square이기 때문에 여기 free edge 사이드 부분들이 굴려지지 않게끔 딱 90도가 나오게끔 유의하시면서 filing을 하세요. 자, 제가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큐티클 주변 라인 쪽은 실크와 거의 glue예요. 필러 파우더를 많이 뿌리지 않았거든요, 저는. 그래서 filing 할 때도 살살살 몇 번만 들어가시면 표면이 매끄럽게 갈리실 거예요. 이 부분이 필러 파우더가 많아서 뚱뚱해지면 엄청 힘들겠죠? filing 하실 때. 자, 그리고 표면이 매끈매끈한 거를 확인하는 방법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나요? 자, dust를 잠깐 털어볼게요. 자, filing을 조금 했어요. 보면 여기는 불투명한 화이트고 여기는 반짝반짝하죠. 그러면 여기는 손톱이 높다는 얘기고 표면이 여기는 낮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투명한 부분이 없을 정도로 filing을 해야지 표면이 고르게 filing 된다는 뜻이에요. 중간중간 체크하시면서 filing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filing을 고르게 하셨으면 샌딩 들어가기 전에 능선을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손가락을 이렇게 대시면 손톱 두께가 고르게 filing이 됐는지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거든요. 하에서 손을 이렇게 갖다 대시면 어디가 높은지 어디가 낮은지가 보이셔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항상 체크하시는 버릇을 들이세요. 그래서 filing이 다 되셨으면 이제 샌딩으로 표면을 고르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턱선은 걸리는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시고요. 실크 익스텐션은 2way로 광을 내는 작업으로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샌딩을 무엇보다 꼼꼼하게 하셔야 광이 잘 나겠죠? 자, 이렇게 샌딩 작업까지 완성을 하셨으면 마무리로 젤 글루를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큐티클 라인을 너무 넘치지 않게끔 자, 글루 드라이로 표면을 경화시켜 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샌딩 화일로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을게요. 자, 이제 shiner로 광택을 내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우리 마지막에 오일로 이제 완성을 하잖아요. 그래서 shiner를 먼저 하고 오일을 바르셔도 되고요. 자, 오일을 이렇게 발라주고 그 다음에 광을 내도 무관해요. 오일기가 있다고 해서 여기가 뭐 shiner가 잘 제대로 안 먹거나 하진 않거든요. 샤이너 종류도 뭐 2way 두 면이 있고 3way 3면, 4way 4면 여러 가지 shiner가 있죠. 편하신 대로 하시고요. 2way 정도만 해도 광이 아주 잘 나니까 시간을 절약하시고 싶은 분들은 저는 웬만하면 개인적으로 2way를 권해드려요. 자, 이렇게 해서 shiner까지 완성을 했고요. 큐티클 오일을 이 다음에 마무리 하시는 분들은 자, 오일을 도포하시고 오일기가 너무 많이 남아 있으시면 안 되고요. 멸균 거즈 등을 이용해서 자, 오일기를 깨끗하게 닦아내시고 안에 낀 먼지도 닦아내신 후에 이렇게 딱 작업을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크 익스텐션의 포인트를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옆에서 보시면 딱 맞아 떨어지는 정 스퀘어 라인에 90도 맞춰주셔야 하고요. 자, 위에서 보시면 하이 포인트가 나온 완만한 능선을 그려서 말끔하게 표면을 정리하셔야 되고요. 자, 큐티클 쪽에 걸리지 않게끔 턱선을 또 잘 마무리 해주셔야 되고요. 파일링. 자, 그리고 중요한 거, C커브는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20에서 40%가 커브가 나오셔야 돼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두께, 일정한 두께로 마무리가 되셔야지 점수를 높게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공부해본 네일랩 익스텐션 여러분들 많이 도움 되셨나요? 제가 아는 노하우와 팁을 골라 골라서 알려드리고자 노력했는데 앞으로 국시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네일랩 익스텐션에 사용된 제품들은 천사네일 쪽에서 협찬된 제품으로 진행을 했으니까 혹시나 제품에 대한 문의사항이라든지 필요한 것들은 천사네일 사이트를 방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오늘 네일랩 익스텐션에서 다른 궁금한 점들은 댓글이나 메일 주시면 제가 성심껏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